글로벌 게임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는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 국내 게임사 시가총액 상위 3개사 넥슨, 크래프톤, 엔씨소프트의 매출 비중은 미미한 상태입니다. 이에 이들 기업은 북미와 유럽 시장을 개척할 수단으로 루트슈터를 준비 중입니다. 연내 신작 출시를 앞둔 넥슨뿐 아니라 크래프톤과 엔씨소프트도 해당 장르 게임 개발에 나섰습니다. 게임업계에서는 루트슈터 게임 흥행 여부가 시장의 판도를 바꿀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 넥슨은 연내 정식 출시를 목표로 오는 19일부터 일주일간 루트슈터 게임인 퍼스트 디센던트 공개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루트슈터 게임은 총 쏘는 게임에 RPG 요소를 가미한 장르로 RPG 게임에서 전리품을 획득하는 행위인 루트와 총 쏘는 행위를 뜻하는 슈팅을 합친 말입니다. 해당 장르는 함께 적을 물리치고 캐릭터 육성과 아이템 수집 등의 재미를 느낄 수 있어 게임 조작이 익숙하지 않은 이들도 쉽게 재미를 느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넥슨은 퍼스트 디센던트가 북미 유럽 시장 진출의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넥슨의 지난 2분기 매출은 9,028억 원으로 국내 게임 업체 중 최대였지만 북미와 유럽 시장 매출 비중은 6%에 그쳤습니다. 서구권 게임 시장은 모바일 플랫폼 위주인 아시아와 달리 콘솔 중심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에 따르면 2021년 기준 북미 게임 이용자의 콘솔 사용 비중은 52%로 아시아의 3배가 넘습니다. 넥슨이 PC뿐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 등 다양한 콘솔 플랫폼으로 퍼스트 디센던트를 공급하려는 배경이기도 합니다. 엔씨소프트도 내년 출시를 목표로 루트슈터 게임 LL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로 MMORPG에 집중해온 엔씨소프트는 하락세인 실적을 개선하기 위해 장르 다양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크래프톤도 내년 4분기 출시를 목표로 루트슈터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웹보드와 캐주얼 게임이 주력이던 NHN도 루트슈터 게임 다키스데이즈를 연내 출시하고 펄어비스와 카카오게임즈 자회사 라이온하트 스튜디오도 루트슈터 게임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게임사들의 루트슈터 게임 개발을 위한 경쟁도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